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함께 찬양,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로막는 것은 세상의 악한 세력일 것이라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이라고, 아니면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일을 가장 크게 방해하는 것은 때로는 세상의 적보다 우리 내부에 있는, 어, 사람일 때가 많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감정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을 하나의 나라로 통일시키는, 어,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한 사람의 복수심과 분노가 얼마나 큰 악영향을 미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은 다윗 왕국과 사울 왕과 사이에 이제 내전이 마무리되는 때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울은 죽었고 남유다는 다윗을 왕으로 세웠으며 북이스라엘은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아브넬이 그 권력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넬이 이스보셋과 갈등을 겪-, 겪게 되면서 다윗에게 마음을 돌리게 됩니다. 십팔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즉 아브넬은 아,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을 선택하셨구나, 하나님의 뜻을 이제 알고 다윗에게 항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것을 너무 기쁘게 받아들이고 이제 화평의 펴-, 어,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 장면은 이스라엘의 통일을 향한 가장 결정적인 전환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순간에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가 큰 노략물을 가지고 돌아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하나님의 평화의 계획이 그로 인해서 이제 피해의 계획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십이 절을 보니까, 어, 요압이 전쟁에서 큰 노략물을 가지고 돌아오니까, 돌아와 보니까 아브넬이 이제 다윗과 평화 협정을 맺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안전하게 돌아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요압이 크게 분노하게 됩니다. 왜이었을까요? 이십오 절에서 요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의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요압은 다윗에게 아브넬이 왕을 정탐하러 온 것이다. 그가 진, 진정으로 화평 협, 협정을 맺으러 온 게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겉으로는 정치적, 군사적 판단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의 속내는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 과거 전투 중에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이었던 아사헬을 죽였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건은 요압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분노를 남겼던 것입니다. 요압은 그래서 지금까지 그 복수의 기회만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상처가 치유되지 않으면 그것이 반드시 복수로 변질되게 됩니다. 용서되지 않은 분노는 언젠가 폭발하게 됩니다. 요압은 이 이스라엘의 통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는 이 큰 계획 앞에서, 민족 통일이라는 큰 그림 앞에서 내 동생의 피에 사로잡혀서 그 하나님의 큰 뜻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요압이 아브넬을 다시 불러옵니다. 내가 조용히 할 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성문 안에서 안전한 장소에서 그를 찔러서 죽입니다. 성경은 이 장면을 매우 냉정하게 기록합니다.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었더라. 그가 아사헬의 복수를 하게 된 것이죠. 이 한 칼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스라엘의 통일의 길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정치적인 신뢰는 어, 크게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내전의 불씨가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 한 사람의 분노와 복수가 이 하나님 나라 전체에 엄청난 상처를 남기게 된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서 어, 다윗의 반응은 분-, 어, 매우 중요합니다. 다윗은 이 요압의 행동에 대해서 분명히 선을 긋습니다. 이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리고 요압에게 이제 저주를 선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영적 분별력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이 요압의 잘못 앞에서 그를 감싸주지 않습니다. 사실 정치적 이익을 생각했을 때 요압은 다윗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은 관계보다 진리, 감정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후에 개인적으로 아브넬을 애도합니다. 그를 위해서 금식하고 울며 장례를 추진합니다. 이는 이 사건이 개인의 복수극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죄라는 사실을 온 백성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이 분노의 감정이 찾아왔을 때 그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 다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노는 그 자체로 죄는 아닙니다. 우리가 화가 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화가 났을 때 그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가 반드시 죄로 변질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근데 사실 요압은 해가 지도록, 아니 수년 동안 그 분노를 마음에 품고 있었지요. 그래서 그 결과가 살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망치는 것이었습니다. 둘째로 개인의 상처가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압 한 사람의 감정은 이스라엘 전체에 혼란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의 상처, 한 사람의 마음의 서운함, 이것이 공동체 전체에 큰 상처를 남길 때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 사건 이후에 어, 좀 다윗의 통일하는 과정이 좀 어려워졌지만 하나님은 결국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일을 시켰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죄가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과정이 더 아프고 오래 걸리고 많은 눈물을 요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도 요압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해결되지 않는 분노, 억울함, 서운함, 상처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 안에 이 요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시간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안에 있는 복수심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 기도는 복수의 고리를 끊는 하늘의 열쇠인 것입니다. 요압은 칼로 복수했고 예수님은 십자가로 용서하셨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복수의 칼인가요? 십자가의 용서인가요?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분노와 상처가 주님 앞에서 녹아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요압의 모습, 용서하지 못한 마음, 아직도 붙잡고 있는 분노와 상처를 보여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평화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화해와 회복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요압의 모습이 있음을 발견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는 마음, 분노와 상처들, 억울함과 서운함들을 이 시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것들을 마음에 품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깨끗이 씻어주셔서 우리가 십자가의 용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화해와 용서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